자, A의 제곱, 다시 지금 저 두 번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의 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2 단위 행렬이 0행렬일 때 요거이면 A라는 행렬이 무슨 행렬이었냐? 1, 1, 0, 2냐? 라고 물어봤을 때 요거다 하면 이건 땡이라고. 이게 아까 케일리-해밀턴 정리의 역 문장이 되는 거지. 그치? 땡이다. 그럼 왜 땡이라고? 이거 말고도 여러 개 또 있으니까. 그러면 그 여러 개를 한번 찾아보자. 이제 우리 그 여러 개를 찾아보자. 근데 얘를 잘 봐. 찾아볼게. 얘를 잘 봐. 얘가 인수분해가 돼. 자, 어떤 A라는 행렬과 단위 행렬 사이에는 교환법칙 성립하니까 인수분해 공식을 만들 수가 있어. 단위 행렬은 단위 행렬의 제곱이고 얘를 인수분해 하시면 A 마이너스 단위 행렬, A 마이너스 2 단위 행렬이 나오지. 얘가 영행렬이야. 따라서 이 식을 만족하는 것은 A가 단위 행렬도 있는 거야. 또 뭐도 있는 거야? A가 2 단위 행렬도 있는 거야. 이것도 말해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틀린 거야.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은 그런 이제 맞아요? 이걸 만족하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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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다 라고 쓰면 맞는 것처럼 보이지? 근데 여전히 또 못 틀렸어. 왜? 우리 지금까지 배운 행렬의 어떤 성질들을 총동원해. 자, 봐봐. 이 문장을 통해서 우리는 A는 단위 행렬 또는 A는 2단위 행렬이다 썼는데 그거 성립 안 한다고 그랬어. 뭐냐? 다시 봐. A랑 B랑 곱해서 영행렬이면 A는 영행렬이거나 또는 B가 영행렬이다? 이거 아니라 그랬지. 또는 뭐가 있어야 돼? 영인자가 있어야 된다라는 행렬의 곱셈의 두 번째 골치 아픈 성질. 영인자. 오케이. 얘 같은 경우에 요걸 풀었을 때 요거 두 개만 쓰면은 땡이라고. 요렇게만 쓴 거잖아. 뭐도 써줘야 돼? 영인자도 써줘야 돼. 그래서 그 영인자가 얘인 거야. 알겠지? 얘. 얘도 이거 성립하는 거잖아. 근데 이 방정식의 해는 아니잖아. 그렇지. 이 방정식의 해는 요거 두 개인데 이 방정식의 해는 아닌데 이 등식을 만족시키게 하는 행렬. 얘가 바로 영인자의 스타일이 되는 거지. 따라서 이 케일리-해밀턴의 정리의 역을 생각할 때 다음과 같이 두 가지 스타일로 A라는 행렬을 찾을 수가 있어야 돼. 첫 번째 스타일은, 이런 스타일은 A라는 행렬이 단위 행렬의 실수배 꼴로 나오게 돼 있어. 왜냐하면 이 케일리-해밀턴의 정리를 통과시킨 이 식을 인수분해했을 때 무조건 A는 어떠한 단위 행렬의 실수배로 나올 거거든. 그래서 어떠한 A라는 행렬이 단위 행렬의 실수배 스타일이 되던가 혹은 A라는 행렬이 단위 행렬의 실수배 스타일이 아니던가 두 가지 스타일로 나오게 돼 있다고. 그럼 얘네들 각각의 성질이 있을 텐데, 이거 잠깐 색깔 구분해서 쓸게. 자, 얘는 아닌 스타일. 자, 그러면 이 스타일부터, 이 스타일의 성질을부터 얘기를 해줄게. 이런 스타일은 바로 무엇이냐면 저걸 인수분해해서 나온 근이 되는 거지. 따라서 얘는 인수분해로서 나온 방정식의 해. 인수분해로 나온 방정식의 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인수분해의 근 이렇게 해서 쓸게. 인수분해의 해. 근으로 나온 거다. 그러니까 인수분해를 해서 나온 스타일은 모두 죄다 단위 행렬의 실수배로 스타일로 나올 거고, 그 다음 그게 아닌 스타일은 어떻게 되냐면 얘는 그럼 어떻게 찾냐? 그럼 지금 우리가 처음에 이걸 알고 있어서 이 식을 만들었잖아. 근데 이제 거꾸로 생각해봐. 이 식을 주고 이 행렬을 찾으세요라고 얘기했다면 너희들 어떻게 찾아야 되겠어? 이거 인수분해해서 이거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그럼 얘는 어떻게 찾아? 그 영인자는 어떻게 찾냐고. 그걸 찾는 방법이 이거야. 잘 봐. 요걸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써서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결국에 이 숫자 뭐가 된 거야? A 플러스 D가 3이고 얘는 AD 마이너스 BC가 2인 얘가 3이고 얘가 2가 되게 하는 A, B, C, D를 임의적으로 작용해서 만든 행렬을 쓰면 되는 거야. 봐봐. 이 행렬은 더해서 3이지. AD 빼기 BC가 2지. 그러니까 이 등식 두 개의 식 있죠. 요 식과 요 식을 만족시키는 행렬을 만들어내면 걔가 바로 단위 행렬의 실수배가 아닌 행렬이 나오고 걔가 곧 영인자가 되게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어. A 더하기 D가 3이고 AD-BC가 2인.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떤 스타일의 근이다? A 플러스 D와 AD 마이너스 BC 두 개를 가지고 만든 이 방정식의 연립방정식이지. 연립해서 나온 근. 요걸 가지고 행렬을 만든다는 거지. 요걸 연립해서. 그런데 이걸 보면 사실은 문자가 4개인데 식이 2개밖에 없어서 정확히 말하면 부정방정식이야. 부정방정식 할 때 설명했어. 부정이라는 뜻은 해가 무수히 많아서 정할 수 없다라는 뜻으로 부정이라는 단어를 쓴다고 했지. 그러면 결국엔 요 A는 단위 행렬의 실수배가 아닌 스타일의 이 행렬은 이거 하나밖에 없냐?가 아닌 이거 하나 말고도 무수히 많은 행렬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요 식을 만족하는 A, B, C, D는 무수히 많을 테니까. 그러면 그거에 대항하는 행렬 A가 엄청 많아지겠지. 가령 예를 들면 또 다른 행렬 A를 이렇게 만들어도 되겠죠. 여기 1, 2 주고. 이거 두 개 곱해서 0이니까 이거 두 개 곱해서 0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AD-BC가 2가 되면은 AD가 지금 벌써 2가 만들어졌으니까 요거 두 개 곱해서 0만 만들어주면 되는 거거든. 그럼 여기가 0 주고 여기 2가 돼도 되고 여기 3이 돼도 되고, 그렇지. 이게 0이고 이게 1이 돼도 되고 이게 마이너스 3이 돼도 되고 엄청나게 많은 거야. 그러니까 등등등등 여러 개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요걸 만족하는 또 다른 성질은 얘는 무한개가 나온다. 근데 얘는 몇 개가 나온다? 인수분해 스타일의 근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두 개가 나오게 돼 있어. 무조건 두 개. 단 중근일 때는 한 개겠지? 중근일 때 한 개. 그래서 맥시멈 두 개. 최대 두 개. 이렇게 할까? 최대 두 개까지 나올 수가 있다.
그래서 요 케일리 해밀턴 정리의 역을 공부를 잘해야 돼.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의 역을 이용하게 되면은 저 식을 만족시키는 행렬 A를 구하라는 문제를 출제할 수가 있거든. 그러면 이걸 딱 주면 여러분들 이렇게 풀어가지고 이거 두 개만 쓰면 낚이게 되는 거지, 결국에. 그러니까 요거 두 개만 썼다는 거는 결국에는 단위 행렬의 실수배 꼴의 행렬만 찾아낸 거고 단위 행렬의 실수배가 아닌 꼴의 행렬은 찾아내지 못한 거잖아. 그래서 저걸 만족시키는 행렬을 찾으라고 하면 이걸 이용해서 요 스타일과 요 스타일로 케이스를 나눠서 두 번 나눠 푸셔야 되겠다. 그리고 각각의 스타일마다 푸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한 거고 그 개수도 말해 드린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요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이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를 잘 써먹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 라고 느껴지게 될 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요걸 통해서 우리는, 자, 선생님이 이 얘기를 했었어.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왜 써야 되는가? 실전에서 무슨 의미로 쓰여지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겠다고 얘기했는데 그 첫 번째로 말이죠. 우리 제목에다 쓰세요. 제목에 선생님 아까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라고 썼지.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는 여기다 쓰고, 자, 결국에 케일리 해밀턴의 정리를 실전에서는 어떻게 쓰이는 거냐? 실전에서 쓰는 방법은 첫 번째 바로 뭘 써먹으려고 하는 거냐면 여기 있습니다. 요 위에 라인. 얘가 바로 무슨 스타일이 되는 거라? 얘는 요거 두 개 곱해서 0이 되게 하는 순수한 방정식의 해를 찾은 거고, 얘네들은 여기 대입해서 성립하는 건데 0이 아닌 것들의 곱으로서 0이 되게 하는 그런 녀석, 바로 뭐야? 영인자지. 그래서 얘는 영인자를 내가 찾고 싶다. 영인자를 찾고 싶다. 이러면 케일리 해밀턴 정리를 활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요 라인은 결국 영인자가 여기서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영인자 스타일이 여기서 발생하게 된다. 요거까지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자, 정리를 잘 하세요. 정리를 잘 하시고 계속 반복하면서 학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요걸 가지고 이제 선생님이 갖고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할게. 자, 잘 봐. 자, 문제. 첫 번째 문제야. 자, A라는 행렬이 있습니다. A라는 행렬이 A, B의 1, 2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1, 2 이렇게 돼 있는데.